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 또 제가 소개할 차량은요, SM5 플래티넘이죠. LPG 차량. 요즘에 갑자기 기름값이 상당히 많이 올랐네요. 달러는 떨어졌는데 근데 뭐 중동에서 지금 이란하고 전쟁이 일어나서 그런가? 중동 때문에 뭐 세계적으로 기름값 좌지우지하죠. 오늘은 또 LPG 차량 거기에 맞게끔 제가 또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도 오일 갈고 55,000원 받는데요. 제가 매입을 해서 지정업체에서 오일 갈면서 하체 다 점검해 보니까 야, 멤버가 뒤에 멤버가 많이 녹이 있고 썩었더라고요. 그래서 멤버를 통째로 교환했습니다. 한 50만원, 60만원 들여가지고 통째로. 엊그제 또 i30 플라이휠도 내가 85만원 들여서 수리해놨지만, 저희는 이렇게 그냥 대충대충 매입해서 그냥 점검해가지고 이상 있으면 수리해서 파는 게 진정성이자 저 노하우자 장점이죠. 사실 뭐 200만원짜리 300만원짜리 팔아갖고 얼마나 남겠습니까? 그냥 이게 수리비가 나오면은 남는 거 없어요. 그래도 이게 일이니까 행복을 느껴야죠. 자, 이 차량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 SM5 플래티넘 LP LI 장애인 RE입니다. RE 옵션 좋죠. 제가 또 시운전 해보니까 멤버 교환해서 시운전 해보니까는 아주 뭐 승차감도 좋고 하체 잡소리 안 나고. 근데 아참 시운전 하다 보니까 이게 바람이 막 많이 빠졌더라고요. 앞 타이어가. 제가 교환해놨어요. 한 개당 5만원씩 주고 10만원 주고 오히려 타이어까지 다 교환해놨습니다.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 형식도 2014년 7월에 2014년 형식이죠. 키로수가 괜찮습니다. 14만 1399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LPG 흰색 바디를 가졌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 사고는 단순인데 이 휀다 하나 단순하고 서포트 단순 교환입니다. 다른데 뭐 더블이라든가 방금 없어요. 미세누유도 안 보이고요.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도 보세요. 백화 현상도 없고 깜빡이 LED도 깨끗하고 그릴도 보세요. 물때는 있죠? 여기 조금 물기죠, 물기. 지금 제가 세차를 하다 보니까 이제 덜 닦여 가지고 물기인데, 이제 엠블럼도 뭐 까지거나 흠집 없습니다. 그릴 깨끗해요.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장 습기 없고 밑에 그릴도 흠집 없습니다. 끝바지는 조금 색상 바랬지만 견인고리하고 양쪽 단차는 없습니다. 자, 본네트도 보세요. 돌빵, 문콕, 스크래치가 없는, 여기가 조금 돌빵 하나 있네요. 돌빵 터치한 자국이 있으면서 다른 데는 이상이 없네요. 터치한 자국 없고 앞유리도 이제 모래 맞은 자국도 하나 없어요. 와우, 깨끗합니다. 자, 휀다도 날파리 뭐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 없죠. 타이어가 60, 70% 남았고요. 휠은 기스가 여기 두 군데, 세 군데 좀 쓸렸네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랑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팔이 없고, 뒷문도, 뒷문은 여기 조금 터치한 적 있죠? 한 군데 보이네, 한 군데. 자, 스테프도 흠집 하나 없고요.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그 다음에 뒤 휀다도 보세요. 깨끗합니다. 아무것도 없고요. 타이어가 뒷타이어도 한 50%, 40, 50% 남았고요. 휠은 여기 하나, 둘, 셋, 네 군데 정도 좀 쓸렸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제 대로등도 LED죠? LED. 깜빡이도 LED고 대로등도 LED입니다. 깨지거나 벽화나 습기 없고, 자, 엠블럼도 뭐 녹이라든가 기스, 물때만 좀 있죠? 몰딩은 깨끗합니다. 녹도 없고, 범바 투톤은 우레탄 색상은 좀 바랬네요. 레저왁스 바르면 좀 깨끗해지고요. 센서 4개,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 없고, BSW도 있네요. 양쪽 단차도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이제 LPG 통이 있고 삼각대가 두 개나 됩니다. 두 개 되고요. 이때만 해도 오토바이 오우 깨끗합니다. 곰팡이 쓸거나 녹슬거나 습기창고 공구도 다 돼 있고 그물까지 후방 카메라 돼 있습니다. 트렁크도 돌방 문고 스크래치 없죠. 터치 한 장 안 보이고요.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등 LED는 흰색이고 샤크 안테나 색상을 좀 바랬네요. 바랬어요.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팔이 없고 터치 한 적 없죠. 타이어가 30%, 휠은 뺑 둘러서 쓸렸습니다. 조수석 뒷문 날파리 모기 팔이 없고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팔이 없어요. 깨끗한데요. 터치 한 장 하나 없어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스테프도 흠집 없고요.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죠. 휀다 마지막 아무것도 없네요. 아주 깨끗하고요. 터치 한 적도 없고 타이어는 50% 이상 갈아놨다 했잖아요. 휠은 하나 쭉 뺑 둘러 쓸렸고, 자, 이 차량 뭐 외관은 진짜 날파리 모기 팔이 터치 한 장 하나도 없어요. 타이어가 뭐 한 50% 정도 되니까 조금 더 타드려가고 멤버까지 교환해 놨으니까 이 차량은 그냥 탁송 받으세요. 괜찮습니다. 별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 보세요. 썬팅도 흠집 하나 없습니다. 이 실내가 알리기 때문에 틀리네요. 이게 손잡이도 금장으로 되어 있잖아요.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이 양호하고 BSW 스위치 여기 불 들어오죠. 손잡이 기스 흠집 사용감 하나도 없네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고 도어 트림도 초콜릿색이죠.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도어등 잘 들어오죠. 스피커도 메인인데 아주 깨끗하고요. 계기판 조절 스위치, LPG 스위치, 열선에 전동 메모리까지 다 돼 있죠. 브라켓 이상 없고 여기만 조금 뭐 사용감 있는데 등받이도 조금 긁혔고, 와, 가죽 시트 이거 뭐 최고죠 뭐. 에이그 돈 들어가 없습니다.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보세요. 팔걸이도 아주 깨끗하고 조수석 시트는 두말하면 잔소리네요. 말이 필요 없어요. A급 비상무 안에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자, 스마트키 두 개죠? 두 개고 제가 가스도 넣어놨습니다. 자, 시동 엔진 소리 좋고 핸들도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고요. 키로수가 14만 1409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미니 스피커 2개에 또 메인까지. 야, 스피커도 아주 잘 돼 있죠. 먼지때 하나 없고 테이핑 보드 모드 작업 없죠. 앞에 썬팅도 누마로 돼 있네요. 누마로 돼 있고 열차단 썬팅. 이제 컵홀더 사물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VDC, 배터리, 시가잭 12V, 프로트 에어컨, CD까지, 블루투스 MP3 되죠? 비상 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 공기청정기도 알리기 때문에 옵션입니다. 내비도 8인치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그 다음에 매트도 기본인데 깨끗하고요. 우드 보세요. 나무 태우도 새거나 다름없고, 룸미러는 20 룸미러, 안경집 이상하고 실내등도 잘 들어오고 블랙박스 없습니다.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보세요. 썬팅도 아주 깨끗하죠. 흠집 하나 없고 도어 트림은 거운 새거나 다름없네요. 도어 캐치 까칠함 없고 손잡이도 사용감 기스 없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 여기 좀 뭐 묻은 것 같이 보이지, 다른 데는 뭐 아주 좋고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깔끔하고요. 뒤에 시트 보세요. 시트가 마음에 들죠? 야, 진짜 열선에 우드도 까진 거 없죠. 컵홀더, 목받이도 뭐 새거나 다름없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시가잭 12V, 여기 몰딩까지 딱 돼 있네요. 매트는 기본이죠. 뒤에도 공간 깨끗하고 천정도 먼지때가 없고 실내 아주 뭐 끝내줍니다. 끝내줘 진짜. 농담이 아니라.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잘 나오고 에어컨도 틀어야 되는 후적지근하네요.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좋아요. 뭐 떨리는 거 하나도 없고 이 차량은 진짜 검증된 차량이라니까요. 내비도 8인치, 등속 조인트 고무기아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죠. 타이어 소리만 나고요. 지금 실내에서 하체 잡소리, 노면이 꿀럭꿀럭하기 때문에 시운전 코스로는 제격입니다. 소리 나는 거 없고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요. 자, 우회전 미션도 튀는 거 있나 없나? 언덕 튀는 거 없죠. 출력도 아주 힘이 넘치고요. 출력도 딸리는 거 없죠. 하체 데크보드 한번 쳐볼까요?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습니다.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암 노암도 다 이상이 없고요. 브레이크 모듈도 들어가는 거 없는데요? 와, 브레이크도 잘 듣네.
탁송 받으시거나 계약하실 것 같으면 제가 동영상 찍어서 하체도 보내드리고요. 자, 또 한번 달려봐야죠. 브레이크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죠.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고, 타이어 소리도 노면에서 안 나죠. 승차감하고 주행 성능은 아주 좋더라고요. 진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장점이 또 뭐 맨벌을 가렸기 때문에 이제 겨울에 염화칼슘 뿌리면은 이 타이어가 돌기 때문에 뒤로 튀거든요, 염화칼슘이. 그러니까 이제 쇠 같은 건 녹이 날 수가 있거든요. 자, 직선 코스 끽끽 소리 나는 안 나죠. 잡소리. 밸런스 alignment 이상 없고 우회전 좋습니다. 주행 성능 합격 이상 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가 또 장점이네요. 뭐 잡소리 하나도 안 나죠. 정상적인 소리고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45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남는 거 없네요. 아, 진짜 이런 차가 또 사가시는 분은 괜찮은데 저는 또 뭐 발품만 파는 거죠. 뭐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1등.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을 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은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 저는 또 두 번째 차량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중고차 연구소 김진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